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진리를 찾는 귀한 영혼 여러분, 안녕하세요. 분주하고 치열한 일상 속에서 잠시 멈추어 우리 삶의 가장 깊은 곳을 향한 여정을 함께 떠나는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을 듣기 전에 잠시 여러분께 부탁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만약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울림이라도 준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그 마음을 표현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손길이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또 다른 누군가에게 이 메시지를 전하는 귀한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나눔이 곧 복음의 씨앗이 됨을 믿으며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의 마음을 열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일 수 있도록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지금 이 시간 세상의 모든 소음을 잠재우고 오직 주님의 세미한 음성에만 집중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굳은 마음을 부드럽게 하시고 닫힌 귀를 열어주시옵소서. 오늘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 우리 각자의 삶을 돌아보게 하시고 무엇이 우리의 삶을 진정으로 붙들고 있는지 깨닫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이제 여러분의 삶에 대한 아주 간단하지만 어쩌면 가장 어려운 질문 하나를 던져보려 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 가장 첫 번째 자리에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 인생을 몇 개의 의자가 놓인 무대라고 상상해 봅시다. 첫 번째 의자, 가장 중요하고 영광스러운 중앙의 자리입니다. 두 번째 의자, 세 번째, 네 번째 의자가 차례로 놓여 있습니다. 이 의자들은 우리 삶의 우선순위를 의미합니다. 우리에게는 소중한 것들이 참 많습니다. 사랑하는 가족, 남편과 아내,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자녀들. 특히 자녀의 미래와 교육은 우리의 모든 것을 쏟아붓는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정체성이자 생계수단인 직장과 성공이 있습니다. 치열한 경쟁 사회 속에서 뒤처지지 않기 위해 우리는 정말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쏟아붓습니다. 좋은 집, 좋은 차, 안정된 노후를 위한 재물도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가치입니다. 골프, 여행, 등산 같은 취미 생활이나 나를 표현하는 여러 활동들도 우리 삶에 활력을 줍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을 따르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이 의자들을 어떻게 채워야 할까요? 질문이 너무 쉽나요? 당연히 첫 번째 의자에는 하나님이 앉으셔야 합니다.
마태복음 여섯 장 삼십삼 절은 말씀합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두 번째 의자에는 아마도 가족이 앉을 것입니다. 그리고 차례로 직장, 재물, 취미 등이 자리를 채우겠죠. 이것이 우리가 마땅히 추구해야 할 이상적인 모습입니다. 하지만 솔직하게 우리의 실제 삶을 들여다봅시다. 정말 우리의 삶이 이 모습과 같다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습니까? 안타깝게도 많은 경우 우리의 첫 번째 의자에는 다른 것이 앉아 있습니다. 어쩌면 성공이라는 이름의 주인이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아침부터 밤까지 우리의 모든 생각과 계획은 어떻게 하면 직장에서 인정받고 더 높은 자리에 오를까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하루의 모든 에너지를 쏟아부은 뒤 남은 힘으로 겨우 가족을 돌봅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돈과 여러 가지 즐거움을 좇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어디에 계실까요? 바쁜 일주일의 끝자락, 겨우 주일 아침에 잠시 생각나는 존재, 삶이라는 무대의 가장 구석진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의자에 겨우 모셔두지는 않았는지요. 우리는 입술로는 하나님이 최우선입니다라고 고백하지만 우리의 삶은 우리의 시간과 돈과 열정의 사용 내역서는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의 제목은 바로 하나님을 두 번째 자리에 두는 믿음입니다. 이것은 마음이 나뉜 상태를 의미합니다. 말로는 하나님이 첫째라고 하지만 실제 삶에서는 다른 것들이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믿음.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생명을 주셨으니 내 삶의 주인이 되셔야 한다고 말하면서도 세상의 염려와 유혹이 밀려오면 어느새 하나님은 뒷전으로 밀려나 버리는 신앙입니다. 성경은 하나님보다 앞세우는 그 어떤 것이든 그것을 우상숭배라고 분명하게 말합니다. 십계명의 첫 번째 계명이 무엇입니까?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사도 요한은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자녀들아, 너희 자신을 지켜 우상에게서 멀리하라. 우리가 우상이라고 하면 흔히 금송아지나 나무로 깎은 형상 앞에 절하는 모습을 떠올립니다. 하지만 오늘날의 우상은 그런 모습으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상숭배란 하나님 앞에 그 어떤 것이라도 두는 행위입니다. 그것이 심지어 좋은 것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자리를 대신하게 되면 그것이 바로 우리의 우상이 됩니다.
하나님은 왜 그토록 우리가 당신을 첫 자리에 두기를 원하실까요? 그저 자신만을 사랑해달라는 이기적인 요구일까요? 아닙니다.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이유 중 하나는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질투라는 단어를 들으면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어딘가 밴댕이 소갈딱지 같고 미성숙한 인간적인 감정처럼 느껴지지는 않으신지요? 사랑의 하나님이 어떻게 질투를 하실 수 있지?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의 질투는 인간의 시기심이나 소유욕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구약 성경에서 질투로 번역된 히브리어 단어 카나는 아주 특별한 의미를 가집니다. 이 단어는 오직 하나님께만 사용되는 단어로 인간의 불완전하고 이기적인 질투와는 구별됩니다. 하나님의 질투는 우리를 향한 거룩하고 맹렬하며 언약을 지키시는 사랑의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마치 사랑하는 자녀가 독이 든 사탕을 향해 달려갈 때 그것을 빼앗고 막아서며 절규하는 부모의 마음과 같습니다. 그 부모의 행동을 질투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그것은 자녀를 파멸에서 지키려는 필사적인 사랑의 표현입니다. 하나님의 질투가 바로 그렇습니다. 당신의 자녀인 우리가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 즉 우리를 해치는 우상에게 마음을 빼앗길 때 하나님은 불타는 사랑으로 아파하시며 우리를 보호하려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나 다른 우상을 좇는 자들의 결국에 대해 시편 기자는 이렇게 노래합니다. 다른 신에게 예물을 드리는 자는 괴로움이 더할 것이라. 혹시 지금 여러분의 삶이 이유 모를 괴로움과 공허함, 불안으로 가득 차 있지는 않습니까? 늘 긴장 상태에 있고 우울감에 시달리며 하나님과도 사람과도 단절된 느낌 속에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마음의 빈 곳을 채우기 위해 돈을 더 많이 쓰고 술이나 담배 혹은 음란물에 의지하며 현실의 고통을 잊으려 하지는 않습니까? 쉽게 분노하고 늘 지루함과 허무함에 시달리고 있나요? 어쩌면 이 모든 것들은 문제의 본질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그것들은 단지 증상일 뿐입니다. 진짜 문제는 바로 우상숭배, 즉 하나님이 있어야 할 첫 번째 자리에 다른 무언가를 올려놓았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반문할지도 모릅니다. 제가 빠져있는 건 나쁜 게 아니에요. 그냥 제 취미일 뿐입니다. 하나님도 제가 행복하길 바라실 텐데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이 사랑하는 그것이 골프든, 여러분의 집을 아름답게 꾸미는 것이든, 자녀를 훌륭하게 키우는 것이든, 건강을 위해 운동하는 것이든 그 자체로는 선하고 좋은 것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아무리 좋은 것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자리를 차지하는 순간 그것은 우리 영혼을 파괴하는 우상이 됩니다. 그렇다면 내가 가진 열정이 건강한 수준인지 아니면 위험한 우상숭배가 되어버렸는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스스로에게 다음 세 가지 질문을 정직하게 던져보시기 바랍니다. 첫째, 이것이 나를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이끄는가, 아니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드는가? 나의 이 관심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 풍성하게 하고 그분을 더 찬양하게 만드는 통로가 됩니까? 아니면 이것에 몰두하느라 기도할 시간, 말씀을 읽을 시간을 빼앗기고 있습니까? 둘째, 나는 위로와 정체성, 가치를 얻기 위해 하나님보다 이것에 더 의지하고 있는가? 힘들고 외로울 때 가장 먼저 찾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품입니까? 아니면 잠시 고통을 잊게 해줄 그 무엇입니까? 나의 존재 가치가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라는 사실에서 나옵니까? 아니면 내가 가진 직업, 재산, 외모, 혹은 자녀의 성공에서 나옵니까? 셋째, 만약 하나님께서 오늘 나에게 이것을 내려놓으라고 말씀하신다면 주저없이 순종할 수 있는가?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이제 그것을 그만두고 나에게 오너라. 이 음성을 들었을 때, 주님, 당신이 원하시면 모든 것을 드릴 수 있습니다. 라고 기쁘게 고백할 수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 다른 건 다 괜찮은데 이것만은 제발 건드리지 말아주세요. 라고 저항하게 될까요? 만약 여러분이 이 질문들 앞에서 마음이 불편하고 제 말이 듣기 싫고 어떻게든 자신의 그것을 변호하고 싶다는 마음이 든다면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가장 강하게 저항하는 지점이 바로 그것이 우리를 가장 강하게 지배하고 있다는 증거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로 그 지점을 지금 가리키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무언가 여러분의 마음을 두드리고 계시다면 그 음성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회개하고 돌이키십시오. 우리가 왜 하나님을 첫 자리에 두지 못하는 걸까요? 그 근본적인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을 그만큼 간절히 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간절히 원하지 않는 이유는 그분이 얼마나 좋으신 분인지 아직 제대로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선하시고 위대하며 우리를 얼마나 깊이 사랑하시는지 아는 유일한 방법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그분을 첫 번째 의자에 모셔드리는 것입니다. 그분을 삶의 최우선 순위로 둘 때 비로소 우리는 경험하게 됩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할 때 다른 모든 것이 채워지는 신비를 체험하게 됩니다. 주님 안에서 기뻐할 때 주님께서 우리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에 당신의 소원을 심어주시어 우리가 주님이 원하시는 것을 원하게 되는 놀라운 변화를 겪게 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에게서 좋은 것을 빼앗으려는 분이 아닙니다. 오히려 비교할 수 없이 더 좋은 것, 바로 하나님 자신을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이제 결단할 시간입니다. 증상을 치료하는 것을 멈추고 문제의 뿌리를 공격해야 합니다. 그 뿌리는 우상숭배입니다. 우리 삶의 잘못된 의자에 앉아있는 것들을 과감히 끌어내리십시오. 그리고 그 빈자리를 다른 무엇으로 채우려 하지 말고 오직 우리의 왕이신 하나님을 그 첫 번째 자리에 모셔 드리십시오. 지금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제 삶을 돌아봅니다. 입술로는 주님이 첫째라고 말하면서도 얼마나 많은 순간 세상의 염려와 헛된 욕망을 주님보다 앞세웠는지 모릅니다. 저의 나뉜 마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저의 우상들을 십자가 앞에 내려놓습니다. 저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저의 삶의 첫 번째 자리를 주님께 온전히 내어드립니다. 이제부터 저의 모든 생각과 말과 행동이 오직 주님을 향하게 하시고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혹시 이 자리에 아직 예수님을 삶의 주인으로 영접하지 않은 분이 계십니까? 한 번도 하나님을 삶의 첫 자리에 모셔본 적이 없는 분이 계십니까? 오늘 하나님께서는 바로 당신을 부르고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당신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이 시간 당신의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마음의 주인으로 영접하기만 하면 당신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게 될 것입니다. 저를 따라 기도해 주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저는 죄인입니다. 제 마음대로 살아온 지난 날들을 회개합니다. 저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제 삶의 구원자와 주인으로 영접합니다. 지금 제 마음에 오셔서 저의 삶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이제부터 하나님을 제 삶의 첫 번째 자리에 모시고 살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기도를 진심으로 드리셨다면 하늘에서는 지금 큰 기쁨의 잔치가 열리고 있습니다. 당신은 이제 하나님의 소중한 자녀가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을 첫 번째 자리에 모시는 삶은 결코 무언가를 잃는 삶이 아닙니다. 그것은 모든 것을 얻는 유일한 길입니다. 당신의 삶의 왕좌를 주님께 내어드릴 때 그분께서 주시는 참된 평안과 기쁨, 그리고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주님께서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삶을 붙드시고 여러분이 걷는 모든 걸음 위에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부어주시기를.